안녕하세요. 영진박입니다. 백을 잡으러 가는 모양인데요. 그냥은 잡을 수가 없고 패가 되는 것이 최선입니다. 우선 생각되는 수는 이렇게 젖히는 수인데요. 자, 백은 찌르고 따낼 때 이렇게 패를 버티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백이 여기를 던져 넣으면 양패가 됩니다. 이걸 따면 이것 따고 이것 따면 이것 따고 안 되죠. 양패로 백이 살아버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 이렇게 젖히는 수는 안 됩니다. 젖히는 수는. 이번엔 나렐자 한번 가볼게요. 이것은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받아서 <laughs> 네, 아무 수도 안 되죠. 자, 결국 흑은 첫 번째 그 급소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이 모양에서 그 백을 공격하는 급소가 될까요? 자, 잠깐 한번 생각 타임을 갖고, 네. 자, 여기서는요, 여기에다가 붙이는 수가, 껴붙이는 수가 급소입니다. 백은 뭐 이렇게 젖힌다든지 하는 것은 당장에 난리 납니다. 이쪽을 하면 네, 이걸 따냈어. 안 되고요. 이걸 따야 되는데 이으면 이거는 백이 그냥 다 잡히게 되었죠. 여기서 이렇게 붙일 때 백의 최선의 대응은 이렇게 느는 수죠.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드디어 함정이 나타났는데요. 여기서 일단 먼저 최선을 말씀드리죠. 여기서는 흑의 최선은 이렇게 빠지는 수입니다. 그냥 빠지고요. 백이 만약에 백이 한 점을 따내면, 여기를 따내면요, 여기를 찍게 됩니다. 이쪽으로 여기를 찍고 백이 여기를 막으면, 틀어막으면 이것은 패죠. 패가 되고요. 또 틀어막는 수로 이쪽을 두더라도 역시 백이 패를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빠지는 수가 아주 좋은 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백이 다르게 어떻게 패를 피할 수 있는 수가 있느냐? 여기를 이으면 어떻게 되느냐? 있는 수는 그냥 넘어가, 이걸 단수 치고요. 있게 되는 순간에 잡히죠. 또 따내면 패고, 어떻게 해도 백은 네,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를 빠지는 수로요. 빠지는 수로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면 자꾸 이게 단수 치고 싶은 마음이 꿀뚝 같다는 겁니다. 이게 실전 심리가. 그럼 이걸 따내면 빠져가지고, 자, 여기를 이렇게 백이 방어를 하면 패를 던져 넣겠다, 이런 생각인데요. 이것은 흑의 일방적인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 빠지잖아요. 단수 치고 빠졌을 때는요, 백이 여기 패를 던져놓고 따내야 되는데 여기 뒤에서 막아버리면요, 단수 친다 하더라도 이어버리면 이게 백이 살아있는 모양이죠. 여기 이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백이 그냥 살아버린 모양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되는데 이 장면에서요. 자, 최초로 돌아가서 껴붙이고 급소자리에 한번 한 다음에 이거를 단수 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걸 치는 순간에 백이 그냥 살아버려요. 여기서는 그냥 가만히 빠지고 여기에서 백이 어떤 식으로 뜬다 하더라도 패를 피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네, 여기 던져 넣어도 따면서 단수가 되니까 패고요. 또 뒤에서 막는다 하더라도 패가 되고 여기 잇는다 하더라도 패가 되고 어떻게 해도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결론은 여기 한번 급소 자리에 작점한 후 급소에 공격한 후 절대 단수 치면 안 된다는 거 말씀드렸죠. 가만히 빠진다는 거. 네, 이런 실전 심리가 겹쳐서 실수하기 쉬운 경우가 많은데요. 바로 이 문제가 그러한 경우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